아버지의 시간은 고장난 시계처럼 과거의 어느 한 지점에 멈춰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름만 대면 알만한 대기업의 유능한 부장이었던 아버지는 이제 혼자서는 옷 단추 하나 제대로 채우지 못하는 노인이 되었습니다. 치매라는 진단은 가족 모두에게 사형 선고와도 같았지만 그 형을 온몸으로 감당해야 하는 것은 결국 아들인 제 몫이었습니다. 번듯한 직장을 그만두고 24시간 아버지 곁을 지키는 간병인이 된 지 벌써 3년째. 저희 일상은 아버지를 중심으로 돌아갔고 저희 세상은 아버지가 머무는 이 낡은 집 안으로 축소되었습니다. 아버지에게는 이상한 버릇이 하나 생겼습니다. 매일 오후 2시만 되면 마치 중요한 약속이라도 있는 사람처럼 현관을 서성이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기어코 밖으로 나가 동네 어귀에 있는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아버지가 기다리는 버스는 언제나 똑같았습니다. 파란색 472번 버스. 다른 버스가 먼저 도착해도 거들떠보지도 않고 오직 그 버스가 와야만 약속된 순서인 것처럼 힘겹게 몸을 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아버지를 말리고 화를 내고 애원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고집은 꺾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아버지는 제가 자신을 방해한다고 생각하는지 어린아이처럼 소리를 지르며 서러워하셨습니다. 결국 저는 포기했습니다. 아버지가 버스에 오르면 저도 그림자처럼 뒤따라 오르는 것이 어느새 저희 중요한 일과가 되어버렸습니다. 버스에 오른 아버지는 늘 창가 자리를 고집했습니다. 텅 빈 눈으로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창밖 풍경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옆모습을 보고 있으면 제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 버스를 타고 어디로 가고 싶은 걸까? 잃어버린 기억 속 어떤 장소를 찾아 헤매는 걸까? 아버지, 이 버스 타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제가 물으면 아버지는 언제나 똑같이 대답했습니다. 만나러 가야지. 꼭 만나야 할 사람이 있어. 내가 약속을 했거든. 누구를 만나러 가느냐? 무슨 약속을 했느냐고 더 물어봐도 아버지는 그저 희미하게 웃으며 입을 다물 뿐이었습니다. 그 모습에 저는 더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아버지의 저 대답이 아무런 의미 없는 그저 병이 만들어낸 헛소리일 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버스는 익숙한 노선을 따라 서울 시내를 유유히 흘러갔습니다. 아버지는 버스가 대여섯 정거장을 지날 때까지 미동도 없이 창밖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다 제가 아버지, 이제 그만 내리셔서 집에 가요. 저녁 드셔야죠. 하고 몇 번을 조르면 그제야 못 이기는 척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버스에서 내리는 아버지의 뒷모습은 언제나 쓸쓸하고 지쳐 보였습니다. 마치 중요한 약속을 지키지 못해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 사람처럼. 그렇게 아버지를 모시고 집에 돌아오면 저 역시 온몸의 기운이 다 빠져나갔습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의미 없는 외출과 버스 여행. 그것은 저희 몸과 마음을 갉아먹는 고역이었습니다. 어느 날은 정말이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지쳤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472번 버스에 올라 창밖을 응시하는 아버지의 곁에서 저는 울컥 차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도대체 왜 왜 하필 이 버스란 말인가? 아무 의미도 없는 이 행동 때문에 내 인생은 완전히 망가져 버렸는데. 저는 아버지에게 처음으로 원망 섞인 말을 내뱉었습니다. 아버지, 제발 좀 그만하세요. 아버지가 찾는 사람은 이제 세상에 없어요. 다 잊어버리셨잖아요. 제발 저 좀 그만 힘들게 하세요. 저의 절규에 아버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의 눈에는 놀라움과 서러움, 그리고 아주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의 눈동자가 아주 잠깐 맑고 또렷하게 빛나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마치 짙은 안개가 순간적으로 걷히고 햇살이 비추는 것처럼. 하지만 그것은 찰나의 순간일 뿐 아버지의 눈빛은 다시 원래의 공허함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입에서 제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이름이 흘러나왔습니다. 아주 작고 희미한 목소리로. 수정아, 수정. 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이름은 없었습니다. 친척 중에도 아버지가 예전에 알고 지내던 분들 중에도 그런 이름은 없었습니다. 그 이름을 마지막으로 아버지는 다시 입을 굳게 닫아버렸고 그날따라 순순히 저를 따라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집에 돌아온 후에도 제 머릿속은 온통 수정이라는 이름으로 가득 찼습니다. 아버지가 뱉어낸 그 이름이 아무 의미 없는 옹알이가 아니라 잃어버린 기억의 바다 깊은 곳에서 간신히 건져 올린 진실의 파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어쩌면 아버지가 매일같이 472번 버스를 타는 이유가 그 지긋지긋한 반복, 행동 속에 제가 알지 못하는 간절한 사연이 숨겨져 있는 것은 아닐까? 저는 그날 밤 잠들어 있는 아버지의 곁을 지키며 낡은 앨범을 꺼내 들었습니다. 먼지 쌓인 앨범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저는 아버지의 멈춰버린 시간 속으로 아주 느리고 조심스럽게 걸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잃어버린 기억을 찾는 여정이자 제가 외면하고 있던 아버지의 진짜 마음을 찾아 나서는 첫걸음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수십 년의 세월이 켜켜이 쌓인 낡은 앨범들을 모두 꺼냈습니다. 아버지의 흑백 졸업사진부터 낯선 공장에서 동료들과 어깨동무를 하고 있는 젊은 시절의 모습, 그리고 어머니를 만나 행복하게 웃고 있는 결혼사진까지 아버지의 지나온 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수정이라는 이름이나 그 이름의 주인으로 짐작될 만한 낯선 여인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앨범의 마지막 장을 덮었을 때 제 손에 남은 것은 해답이 아닌 내가 아버지의 인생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다는 깊은 무력감뿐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아버지의 과거를 아는 친척들에게 전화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친척들은 김수정이라는 이름에 고개를 갸웃거리며 모른다는 대답만 되풀이했습니다. 포기해야 하나 싶었던 순간 시골에 계신 고모와 통화가 닿았습니다. 수정이라는 이름을 꺼내자 수화기 너머의 고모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아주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이고, 그걸 어떻게 알았냐. 내 아버지 첫사랑 이름이다. 내 엄마 만나기 한참 전에 아주 애틋하게 만났던 아가씨였지. 고모의 말에 따르면 수정이라는 아가씨는 지독한 가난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던 아주 밝고 따뜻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그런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했고 미래를 약속한 사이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헤어지셨어요? 저희 질문에 고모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헤어진 게 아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하늘로 가버렸어. 못된 병 때문에. 내 아버지가 그때 한동안 제정신이 아니었지. 그 뒤로는 아무도 그 아가씨 이름을 입에 담지 않았어. 내 아버지 속이 멍들까 봐 다들 쉬쉬했던 거지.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한동안 그 자리에 망연자실하게 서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끝없는 방황이 그저 병으로 인한 무의미한 행동이 아니라 50년도 더 된 과거의 상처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다는 사실이 제 머리를 세게 내리쳤습니다. 아버지의 멈춰버린 시간 속에 김수정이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아버지의 뒤를 따르던 평소와는 달리 혼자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매일 타던 그 472번 버스에 올랐습니다. 이전에는 그저 지겹고 고통스럽기만 했던 버스 노선이 이제는 아버지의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가는 유일한 지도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버스 노선도를 펴고 아버지가 살았던 옛 동네, 다녔던 대학교, 첫 직장이 있었던 곳들을 하나하나 짚어보았습니다. 버스는 서울의 복잡한 도로를 따라 쉼없이 달렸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 하나하나가 예사롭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 길모퉁이 어딘가에서 아버지는 그녀와 데이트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저 낡은 극장 앞에서 함께 영화를 봤을지도 모릅니다. 버스는 아버지의 청춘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길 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 버스는 시립추모공원이라는 정류장에 멈춰섰습니다. 이전에는 무심코 지나쳤던 정류장 이름이 그날따라 유독 제 가슴에 박혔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저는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가을 바람이 스산하게 부는 추모공원은 고요하고 평화로웠습니다. 저는 관리사무소를 찾아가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김수정이라는 이름을 대며 안치 장소를 물었습니다. 직원은 컴퓨터를 한참 두드리더니 저에게 작은 약도 하나를 건네주었습니다. 저쪽 목련나무 구역에 계시네요. 1972년에 돌아가셨습니다. 1972년, 제가 태어나기 10년도 더 전의 일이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직원이 건네준 약도를 붙들고 목련나무 구역을 향해 정신없이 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수많은 이름들 사이에서 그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작고 낡은 비석에 새겨진 이름, 김수정. 그 아래에는 당신과 함께한 모든 순간이 행복이었습니다라는 짧은 문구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한참 동안 비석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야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아버지는 기억을 모두 잃었지만 몸은 그리고 마음은 그녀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오후 2시 같은 버스를 탔던 이유는 그녀를 만나러 가기 위함이었습니다. 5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단 하루도 잊지 못했던 첫사랑, 지켜주지 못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순례였던 것입니다. 만나러 가야지. 약속을 했거든. 아버지의 그 말이 더 이상 헛소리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도 간절한 고백이었습니다. 저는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그녀의 비석에 쌓인 먼지를 정성스럽게 닦아냈습니다. 마치 아버지를 대신하듯. 이제 이 버스 여행의 종착지가 어디인지 알게 된 이상 저는 더 이상 아버지를 원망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런 아버지의 지독한 순정이 가슴 아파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짊어진 시간의 무게가 고스란히 제 어깨 위로 내려앉는 듯했습니다. 그녀의 비석 앞에서 얼마나 오랜 시간을 보냈는지 모르겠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제 머릿속은 온통 아버지에 대한 미안함과 가슴 아픈 연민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지난 3년간 저는 아버지를 그저 귀찮고 힘든 병자로만 여겼습니다. 아버지의 반복적인 행동 이면에 숨겨진 깊은 슬픔과 그리움을 헤아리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 삶이 망가지는 것에 대한 원망과 분노에 사로잡혀 아버지를 고통스럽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소파에 멍하니 앉아 저를 기다리던 아버지가 보였습니다. 저는 아버지 앞에 꿇어앉아 아무 말 없이 아버지의 거칠고 주름진 손을 잡았습니다. 아버지는 왜 그러냐는 듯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어김없이 2시가 되자 아버지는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더 이상 아버지를 막아서거나 한숨을 쉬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버지의 어깨를 부드럽게 감싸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같이 가요. 오늘은 제가 모시고 갈게요. 저는 아버지를 부축해 함께 472번 버스에 올랐습니다. 늘 앉던 창가 자리에 아버지를 앉혀드리고 저는 그 옆에 조용히 자리했습니다. 버스가 출발하고 대여섯 정거장을 지나 제가 늘 아버지를 내리게 했던 정류장이 다가왔습니다. 아버지는 습관처럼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손을 지그시 잡았습니다. 아버지, 오늘은 조금 더 가요. 거의 다 왔어요. 아버지는 의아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지만 더 이상 고집을 부리지 않고 순순히 자리에 다시 앉았습니다. 마침내 버스가 시립추모공원 정류장에 멈춰 섰습니다. 제가 아버지, 다 왔어요. 내리시죠. 라고 말하자 아버지는 낯선 장소에 당황한 듯 잠시 망설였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팔을 단단히 붙들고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어제 제가 걸었던 그 길을 오늘은 아버지와 함께 걸었습니다. 아버지는 여기가 어디인지 모르는 듯 주변을 두리번거리면서도 제 손에 이끌려 묵묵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목련나무 아래 그녀의 비석 앞에 다다랐습니다. 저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아버지의 시간을 방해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아버지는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그 작은 비석을 내려다보았습니다. 텅 비어있던 아버지의 눈동자가 아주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마른 우물 밑에서 희미한 물줄기가 솟아오르듯 메말랐던 감정의 샘이 다시 차오르는 듯했습니다. 아버지의 떨리는 손이 천천히 올라가 비석에 새겨진 김수정이라는 세 글자를 더듬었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의 입에서 아주 작은 신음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봇물이라도 터진 듯 아버지의 눈에서 굵은 눈물방울이 쉴 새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치매 진단을 받은 이후 아버지가 그렇게 서럽게 우는 모습은 처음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어린아이처럼 비석 앞에 주저앉아 오열했습니다. 수정아, 나왔어. 내가 너무 늦었지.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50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잃어버렸던 기억의 편린들이 만들어낸 슬픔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왔습니다. 아버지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그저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하며 땅을 쳤습니다. 저는 차마 그 모습을 볼 수가 없어 고개를 돌렸습니다. 함께 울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아버지를 위한 울음이었고 그녀를 위한 울음이었으며 그들의 안타까운 사랑을 조금도 알지 못했던 제 자신에 대한 참회의 울음이었습니다. 저는 미리 준비해 온 하얀 국화꽃 한 송이를 조심스럽게 비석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의 곁에 다가가 웅크린 등을 가만히 쓸어주었습니다. 한참을 울던 아버지는 제 손길을 느꼈는지 천천히 울음을 그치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표정은 제가 지난 몇 년간 보아왔던 그 어떤 표정보다도 편안해 보였습니다. 마치 평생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마침내 내려놓은 사람처럼 아버지는 저를 올려다보며 아주 희미하게 웃었습니다. 그 미소의 의미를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고맙다, 아들아. 말로 하지 않았지만 아버지의 눈빛이 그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간병인과 환자가 아니었습니다. 한 남자의 지독했던 사랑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서로의 상처를 보듬는 온전한 아버지와 아들이었습니다. 그날 추모공원을 나서는 아버지의 발걸음은 이상하리만치 가벼워 보였습니다. 돌아오는 472번 버스 안에서 아버지는 창밖 풍경을 보는 대신 제 어깨에 머리를 기대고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50년 넘게 마음속을 떠돌던 그리움과의 약속을 마침내 지켜낸 안도감 때문이었을까. 아버지의 잠든 얼굴은 제가 본 그 어떤 모습보다도 평온했습니다. 저는 잠든 아버지의 앙상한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더 이상 아버지의 무게가 버겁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무게가 제게는 지켜내야 할 소중한 책임감으로, 그리고 아버지와 저를 잇는 끈끈한 연결고리처럼 느껴졌습니다. 버스 창밖으로 빗줄기는 서서히 잦아들고 있었고 먹구름 사이로 희미한 저녁 노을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저녁 식사를 마친 뒤 아버지는 별다른 동요 없이 일찍 잠자리에 드셨습니다. 저는 밤새 아버지의 곁을 지키며 다음 날 오후 2시가 오지 않기만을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어김없이 흘렀고 다음 날 오후 시계가 2시를 가리키자 아버지는 습관처럼 몸을 일으켜 현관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제 심장이 다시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어제의 그 절망적인 기분과는 달랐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아버지께 다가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어디 가시게요? 아버지는 잠시 망설이다가 늘 그랬듯 약속이 있어서 라고 힘없이 말끝을 흐렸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아주 조심스럽게 그 이름을 입에 올렸습니다. 수정이 아주머니요? 우리 어제 만나 뵙고 왔잖아요. 아주머니도 아버지가 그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기뻐하셨을 거예요. 제 입에서 수정이라는 이름이 나오자 아버지의 눈이 동그랗게 커졌습니다. 불안하게 서성이던 아버지의 발걸음이 그 자리에 멈췄습니다. 마치 금기시되었던 주문이 풀리고 굳게 닫혔던 문이 열리는 듯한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손을 잡고 소파로 이끌었습니다. 그러니 오늘은 집에서 저랑 같이 계세요. 수정이 아주머니도 아버지가 편히 쉬시길 바라실 거예요. 놀랍게도 아버지는 더 이상 밖으로 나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 손에 이끌려 소파에 얌전히 앉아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3년 동안 매일같이 저를 괴롭히던 그 지독한 의식은 그렇게 허무할 정도로 간단하게 막을 내렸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부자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오후 2시는 공포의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낡은 레코드 플레이어를 고쳐 아버지가 젊은 시절 즐겨 들으셨다는 옛 노래들을 찾아 들려드렸습니다. 아버지는 가수는커녕 노래 제목도 기억하지 못했지만 익숙한 멜로디가 흘러나오면 저도 모르게 흥얼거리며 박자를 맞추곤 했습니다. 472번 버스를 타고 서울 시내를 배회하는 대신 우리는 집 앞 공원을 함께 산책했습니다. 저는 아버지께 수정이 아주머니에 대해 넌지시 묻기도 했습니다. 아버지, 수정이 아주머니는 어떤 분이셨어요? 많이 예쁘셨어요. 아버지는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고 그저 착했지, 아주 착했어라는 말만 되풀이했지만 그 표정은 더없이 행복해 보였습니다. 아버지의 기억은 여전히 뒤죽박죽이었고 치매라는 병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아버지를 짓누르던 깊은 불안과 초조함이 상당 부분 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얼굴에는 웃음이 늘었고 밤에 잠을 설치는 횟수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집안을 가득 채우고 있던 약 냄새와 무거운 침묵 대신 이제는 희미한 노랫소리와 저희 부자의 나직한 대화 소리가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제가 아버지에게 해드려야 했던 것은 그저 식사를 챙기고 용변을 받아내는 생리적인 돌봄이 아니었다는 것을, 아버지의 잃어버린 시간을 존중하고 그 아픔을 함께 바라봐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아버지를 위한 진정한 치유의 시작이었음을 말입니다. 그 후로 2년이라는 시간이 더 흘렀습니다. 아버지의 시간은 아주 천천히 그리고 평화롭게 흘러갔습니다. 치매라는 병은 결코 뒤로 물러서지 않았고 아버지의 기억은 하루가 다르게 희미해져 갔습니다. 이제 아버지는 아들인 제 얼굴조차 알아보지 못하는 날이 더 많아졌고 대부분의 시간을 침대에 누워 창밖만 바라보며 보냈습니다. 하지만 우리 집을 감싸고 있던 공기는 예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따뜻하고 평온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를 병자로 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앙상한 몸짓 하나, 의미를 알 수 없는 옹알이 하나에도 귀를 기울이며 아버지의 세상에 동행하려 애썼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희생이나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마지막을 온전히 함께하는 것, 그 자체로 제게는 더없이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느 늦가을 새벽, 저는 여느 때처럼 아버지의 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창밖은 아직 어두웠고 방 안에는 아버지의 고른 숨소리만이 나직하게 들려왔습니다. 문득 아버지가 아주 오랜만에 제 손을 힘주어 잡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깜짝 놀라 아버지를 내려다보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늘 흐릿한 안개 속에 갇혀있던 아버지의 눈동자가 아주 맑고 투명하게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아주 긴 잠에서 깨어난 사람처럼 아버지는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아주 힘겹게 그러나 분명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아들아, 네, 아버지, 저 여기 있어요. 제 목소리가 심하게 떨려 나왔습니다. 아버지의 입가에 아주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것은 제가 기억하는 아버지가 건강했을 때의 그 인자한 미소였습니다. 아버지는 제 손을 잡은 채로 천천히 고개를 돌려 창밖 어딘가를 응시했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세상에서 가장 반가운 사람이라도 만난 듯 얼굴 가득 화색이 돌며 말했습니다. 이제 마중 나왔구나. 저는 아버지의 시선이 머무는 곳을 따라 창밖을 보았습니다. 밖은 여전히 어두컴컴할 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지금 누구를 보고 있는지. 50여 년이라는 긴 세월을 건너 마침내 그녀가 아버지를 데리러 온 것입니다. 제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슬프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손을 더욱 힘주어 잡았습니다. 네, 아버지, 아주머니가 기다리고 계시네요. 이제 편히 가세요. 가셔서 수정이 아주머니 손 꼭 잡고 그동안 못했던 이야기 많이 나누세요. 제 말에 아버지는 어린아이처럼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제 손을 잡았던 손에 서서히 힘이 빠져나갔습니다. 아버지의 얼굴에는 세상에서 가장 평온하고 행복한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는 길고 길었던 지상에서의 순례를 마치고 가장 그리워했던 사람의 곁으로 떠났습니다. 아버지를 보내드리고 얼마 후 저는 아주 오랜만에 혼자 472번 버스에 올랐습니다. 늘 앉던 창가 자리에 앉아 익숙한 풍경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예전처럼 가슴이 답답하거나 고통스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창밖 풍경 하나하나가 아버지와의 추억이 되어 저를 미소 짓게 했습니다. 아버지는 제게서 많은 것을 앗아간 것 같았지만 실은 그보다 훨씬 더 소중한 것을 남겨주셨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기억이 사라져도 마음에 새겨진 약속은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그리고 한 사람의 인생을 끝까지 존중하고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버스는 아버지가 그녀를 만나러 가던 그 길을 따라 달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길 위에는 아버지와 그의 지독했던 사랑을 이해하게 된 아들이 그 모든 시간을 감사한 마음으로 추억하며 앉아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이 사연이 마음에 조금이라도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이수아였습니다.